최근에 정년 연장 이슈가 한창 많이 주목을 받고 있잖아요.
네.
이게 뭐 이 배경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 뭐 간단할 겁니다. 우리가 기대 수명 자체가 엄청나게 늘어났고 그렇기 때문에 이 과거에는 노년층이라고 하던 걸 사실 하나로 묶기가 어려운 시대가 됐습니다. 사실 육십 대 노인과 사실 팔십 대, 구십 대 노인은 매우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건강함에서도 차이가 있고요. 또한 지금은 이분들의 능력이나 또는 또는 배움에 있어서도 아주 차이가 큽니다. 사실 육십 대 뭐 사실 노인이라고 하지만 육십오 세부터 우리가 노인이라고 하지만 사실 현실적으로는 노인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건강하시고 또한 능력도 있으시고 또 일을 할 수 있으시고 이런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또한 이분들이 일을 하는 건 매우 사실 복지 차원에서도 좋은 측면이 있습니다. 당장에는 일정 부분 수입을 얻을 수도 있고요. 또한 뭐 정신적 건강 차원에서도 완전히 그냥 쉬시는 것보다는 조금 적절한 일을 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회복지 차원에서도 도움이 많이 되지요. 많은 육십 대 이런 뭐 분들께서 우리 말씀하시는 게 일단 한번 일자리에서 벗어나면 당장 뭐 급여도 급여지만 각종 복지 혜택들, 의료보험이나 이런 것들에 있어서도 배제되는 것들이 부담이 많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셔서 그래서 직장을 계속 다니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 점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지금의 육십 대는 조금 일자리에서 완전 벗어나기에는 조금 이른 세대가 아닌가, 조금 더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때로 또는 칠십 대 분들조차도 조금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하는 그런 반응들이 많은 게 각종 조사에서도 이렇게 나타난 것 같습니다. 다만 그 근로가 젊을 때의 근로와 완전히 같은가에 대해서는 조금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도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과거하고 달리 지금의 육십 대 또는 칠십 대는 과거보다 훨씬 건강하시고 또한 능력도 있으신 건 사실입니다. 다만 그렇다고 해서 젊은 시절에 완전 열정이 넘치고 창의력이 넘치고 그 다음에 기력이 넘칠 때 그때의 근로와 완전히 같은 형태의 근로를 할 수 있고 그 정도의 생산성을 바로 이렇게 낼 수 있는 근로 시기인가라고 했을 때는 그 점에 있어서는 아마 조금 약간 의문을 품게 되는 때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그뿐만 아니라 이분들의 기호에 있어서도 그분들이 선호하는 고용 조건에 있어서도 많은 분들은 사실 조금 육십 대가 넘으면 조금 여유롭게 일하고자 하는 그런 분들도 굉장히 많은 게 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이제 입법조사처에서 어 이렇게 조사한 내용인데요. 조사한 내용을 보면 육십 대의 근로를 보면 조금 가면 갈수록 조금 어, 돈은 벌지만 일은 하지만 조금 여유롭게 일하고 싶다라는 이런 근로에 응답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젊을 때랑은 조금 다르죠. 이십 대, 삼십 대에는 무조건 내가 더 열심히 하고 또 뭐 야근도 열심히 하고 주말도 반납하고 일하고 그렇게 해서 조금 더 승진하고 조금 더 연봉도 많이 받고 뭐 조금 더 성공해 보겠다 이런 형태의 선호가 많았으면 육십 대 근로는 그런 부분보다는 조금씩 여유롭게 일하고 싶다. 하루에 일주일에 삼 일만 일하고 싶다. 또는 아니면 손주도 좀 보고 그렇게 일하고 싶다. 이런 층의 수요가 좀, 좀 점점 더 올라가서 육십오 세를 기점으로는 완전 시간 선택제, 나는 좀 여유롭게 일하고 싶다는 분들이 더 많아져서 칠십 대 분들은 완전 그냥 아이고 나는 뭐 더 뭐 승진 이런 거보다 그냥 좀 여유롭게 일하면서 뭐 손주도 좀 보고 이렇게 일하고 싶다라는 이런 선호가 굉장히 많아지는 이런 특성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우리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우리가 육십 대 이 사실은 노인을 하나로 정의하는 게 이제는 끝나야 하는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전기 노인, 후기 노인으로 나눠야 할 수도 있고요. 또는 이걸 장년층이라고 하나를 묶어서 새로운 하나의 이런 뭐 나이 연령대층을 오히려 정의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조차 듭니다. 이런 점에서 최근에 뭐 정년 연장은 이런 이 육십 대 근로의 이런 특성을 조금 무시하고 너무 그냥 일반, 일괄적으로 해서 너무 그냥 정년을 연장해서 젊을 때의 근로와 똑같은 형태로 이렇게 정년을 그 근로를 시킨다라는 부분으로 접근하고 있지 않습니까 혹시?
뭐 의원님 말씀처럼 꼭 그런 건 아닙니다. 사실은 뭐 좀 전에 그 미시적인 차원에서 개인의 노동에 대한 선택에 대해서 그런 수요의 다양성에 대해서 의원님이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정년 연장의 그 맥락 속에는 의원님 잘 아시지만 저희 국민연금의 어떤 수급 연령과의 차이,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지속적으로 보면 저출생 고령화에서의 노동시장 참여를 조금 더 촉진해야 하는 면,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돼 있고, 실질적으로 그런 과정에서 지금 현재 뭐 국회에서 그런 논의 티에프가 구성되어 있지만 다양한 의원님이 말씀하셨던 그런 측면까지 획일적이라기보다는 좀 다양한 논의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은 국민연금과 관련해서는 국민연금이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퇴직연금 또는 퇴직금 자체가 사적연금으로서 그 소득의 크레바스를 또 메우고 있는 측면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로는, 두 번째로는 그뿐만 아니라 이 다양한 이런 수요를 고려한다면, 그리고 육십 대 근로의 생산성이라는 부분, 원래 임금이라는 건 적정 임금을 주는 게 가장 좋은 부분이죠. 가장 생산성이 높고 가장 열심히 일할 때, 그럴 때 가장 많은 임금을 주는 게 맞다면 사실 일정 부분은 너무 일률적인 정년 연장보다 한번 재고용을 의무화해서 적정한 직급 또는 적정한 임금을 맞춰서 그렇게 오히려 다시 한번 근로조건을 맞추는 게 오히려 조금 더 사회적으로 적정한 방법이라고 생각하진 않으신가요?
네, 좀 전에 의원님 말씀 주신 것처럼 그런 다양성이 있는데 이제 또 하나 저희가 조금 네, 주의해서 봐야 될 게 사실은 이제 육십 대라고 해서 저희가 무조건 생산성이 떨어지거나 그런 것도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뭐 이렇게 단편적으로 이렇게 all or nothing으로 볼 수는 없을 것 같고 아마 그런 논의들이 지금 아마 뭐 노사를 포함해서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사회적 대화를 통해서 지금 논의를 진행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정년 연장을 일률적으로 했을 때 누가 혜택을 보는지에 대해서 한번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같은 보고서에서 이 정년 연장, 정년으로 퇴직하고 있는 사람이 몇 프로 정도 되는지에 대한 분석을 했는데요. 십육 퍼센트 정도 된다고 이렇게 분석을 하더라고요. 그 말은 팔십사 퍼센트의 근로자들은 정년 퇴직 이외의 방법으로 퇴직을 이미 하고 있다는 겁니다. 뭐 일반적으로 이런 거 있죠. 뭐 희망퇴직도 있을 거고요. 또는 폐업 때문에 하시는 경우도 있고, 뭐 다른 뭐 구조조정 때문에 이렇게 퇴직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는 자영업 등으로 해서 뭐 이탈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쨌거나 정년 퇴직 이외의 방법으로 퇴직하고 있는 사람이 이미 우리나라에는 팔십사 퍼센트라고 이렇게 분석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면 저 십육 퍼센트 안에 드는 사람들은 누구인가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대부분은 대기업과 공공기관 또는 공무원 분들이시더라고요. 그러면 정년 연장 이슈가 너무 그 대기업 또는 공공기관 분들께만 유리한 이슈가 되진 않나요?
그 저희가 대기업과 여기 혜택이 집중된다고 이렇게 보는 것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이제 저희가 지금 논의하고 있고 저희가 계속적으로 이제 대외적으로 같이 당도 그렇고 그다음에 노사와 같이 있는 게 청년 세대와 상생을 이루는 방안을 강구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뭐 특정 계층에 저게 뭐 혜택이 간다 이렇게 볼 수는 없을 거고, 그래서 저희가 뭐 최근에 여론조사도 보시면 알겠지만 청년 세대에 있어서 정년장에 대해서 그렇게 부정적인 인식이 아주 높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희가 뭐 어떤 식으로든지 청년 일자리를 줄이지 않으면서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한다면 이게 특정 세대한테 이- 뭔가 이렇게 이익이 되고 이 사람들한테만 기득권을 뭐 보장해주는 이런 식의 조금 접근은 조금 신중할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청년 일자리에 대해서 연속해서 제가 좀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최근 쉬었음 청년이 계속해서 매년 증가하고 있더라고요. 이제 한 사십이만 정도에서 오십만 넘어서 지금 이재명 정부 들어오고 나서도 월별로도 매월 뭐 몇만 명씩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십만 명에서 이제 이십오 년 팔월 통계로 하면 사십오만 명까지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청년 취업률이 사실 좀 심각한 상황이라고 보이죠. 여기서 제가 하나 더 비교를 하면 대기업에 있어서 청년과 이 장년층의 비율이 어떻게 변해가고 있는지를 제가 하나 보여드리면요. 과거에 이천사 년에는 어, 대기업 기준으로 고령자, 그러니까 오십오 세에서 오십구 세입니다. 오십오 세에서 오십구 세가 이 점 구 퍼센트 정도가 됐습니다.
근데 이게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는 구 점 삼 퍼센트, 과거에 청년은 십삼 점 칠 퍼센트였는데 지금은 칠 점 삼 퍼센트입니다. 지금은 대기업 기준으로 해서 고령자가 청년보다 많은 상황이 됐습니다. 이 추세가 계속해서 이어져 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년 연장이 일률적으로 적용되면 이 추세를 더 강화시킨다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대기업 자체가 너무 고령화에 기여, 대기업의 고령화에 기여하고 이게 어떻게 보면 기업의 경쟁력 약화, 생, 생산성 저하 부분을 미칠 뿐만 아니라 청년 고용의 뭐 악화라는 점에도 연결되지 않을까요?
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저희가 이제 논의하고 있는 상황을 보면 뭐 이렇게 뭐 획일적으로 뭔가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다양한 의견을 듣고 있고 설-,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하-, 경영계에서 제기하는 우려들도 같이 균형 있게 듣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제가 보기에는 좀 조화롭게 뭔가 이렇게 상생 방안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리고 정부 책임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은데요. 사실 정년 연장은 이 고령 근로에 있어서 모든 책임을 기업에게 넘기는 겁니다. 기업이 끝까지 책임지고 고용을 해라, 고용을 유지하라고 넘기는 거고요. 반대로 정부에서 조금 어, 이런 부담을 떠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고령자가 은퇴했을 때 그분들의 삶을 두텁게 보장하는 거죠. 실업급여나 이런 부분도 훨씬 더 많이 제공을 하고, 그 다음에 뭐 각종 고용 서비스, 고용 안정 서비스에 대해서 국가가 훨씬 더 많이 제공함으로써 그분들이 혹시나 퇴직하더라도, 그리고 재고용이나 이런 부분 새로운 직장을 찾더라도 그 기간 동안 있을 수 있는 이런 위험이라든지 불안을 국가가 어느 정도 메워주는 방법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차관님, 혹시 장년층 고용 지원 사업이 예산이 얼마나 되죠?
저희가 올해 한 오천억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청년은 얼마나 되죠?
청년 한 일조가 좀 넘습니다.
자, 고용노, 아니, 보건복지부 장관님,
네.
노인 일자리 사업은 얼마나 되죠?
어, 저희가 한 백십만 개 정도 자리인데요. 제가 예산은 한 일 점 오조, 제가 금액은 예, 정확하게.
이조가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조, 이조 삼천오백억 정도 되네요.
네, 네.
자, 총리님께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네.
총리님, 자, 그 장년층 이런 노인 일자리는 복지 사업입니까? 고용 사업입니까?
사실은 이제 우리 노인 빈곤율이 한 사십 퍼센트 되거든요. 사십 퍼센트 같으면은 이게 굉장히 높은 건데요. 어, 그 어떻게 그냥 이렇게 복지 사업을 하는 것보다는 고용 형태를 이렇게 믹스함으로 해서 건강도 찾고 복지도 하는.
예. 이게 차이가 제가 조금만 말씀드리면요. 이게 노인 일자리 사업을 지금 복지 사업으로 하면 그분들이 어떤 일자리에서 일하는지를 조금 관심을 덜 가지게 됩니다. 뭐 물론 고용 저는 보건복지부 뭐 공무원분들 훌륭하다고 생각하지만 이걸 복지의 관점에서 접근하면 그분들이 그냥 돈을 받아가는 게 우선이지 이분들이 어떤 능력이 있고 이분들이 어떤 직장에서 원하고 이런 분들에 대해서 아무래도 소홀하게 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반대로 고용 사업이 되면 이 부분, 그런 부분들을 훨씬 더 고려해서 어, 뭐 여러 가지 정책을 짜게 되겠죠. 저는 우리 사회가 이제 이런 장년층 일자리, 그 다음에 노인 일자리에 대해서 패러다임을 좀 전환해야 될 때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단지 이게 복지 사업이 아니라 복지 사업이 아니라 고용 사업으로서 정말 국가가 두텁게 이분들이 뭐 다시 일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보장하는 사업이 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지 십육 퍼센트가 아니라 팔십사 퍼센트의 정년으로 퇴직하지 않는 그분들을 진짜로 챙길 수 있는 그런 또 사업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부분은 부처 전체에서 한번 사업을 전체를 모아서 한번 논의를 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의원님 말씀에 공감하고요. 어, 노인 일자리를 단순한 어떤 그런 그 단순한 일자리가 아니고 뭔가 했던 보람도 느끼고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좀 약간은 그래도 퀄리티가 있는 그런 노인 일자리를 막 바꾸려고 저희들이 점차적으로 노력은 해오고 있습니다.
예.